나는 이날 새벽이라고 게임이 깨끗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됐다.
애매한데.
장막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스파이크를 먹은 제트와 세이지가 대놓고 게임은 안 하고 스파이크로 장난질을 하고 다른 사람이 설을 못하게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하지마 그냥.
의도적으로 방해까지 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
뭐하냐 얘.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또라이네.
그런지. 처음은 어느 때나 다름없었다. 물론 제트가 잠깐 잠수를 탔지만 그러려니 하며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이었다.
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제트 왜 이러냐 갑자기. 희망 한번 날려볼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걸 못 잡아? 씨발 내.
너희들 뭐 하시오? 왜 다 죽였대?
30초 남았습니다.
바로 왼쪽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에
또 죽는 거지.
오.
된다.
아, 안 된다.
반해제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응.
아, 그니까. 아, 아쉽다.
그냥 안타깝게 권총난으로 졌다고 생각했다.
아, 잘했어.
어그로 안 쏘고 그냥 보기만 하네.
싶다면 어딘 놀아주지.
오, 위험해요. 무서워요. 그런데 벌써부터 문제가 터졌다. B로 몰리는 적을 막는 동안 에라이씨. 제트랑 세이지는 A에서 벽을 치며 놀고만 있었다.
아, 쟤네 근데 뭐 하냐?
저따구로 하는 거 보고 이길 생각이 없다는 걸 깨닫고 나도
B야?
B.
이길 생각을 버리고 책 잡히지 않을 정도로만 게임을 했다. 게임 개대충 하네.
그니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오.
예.
오, 오, 오.
아, 이 새끼 그냥.
개 버러지 같은 청년.
아, 얘네 근데 뒤에서 존나 노네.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
쟤네 둘.
야, 두 마리나 잡아.
그래, B6이에 그냥 그래. 나도 B 안 가.
<laughs>
저 10년들 저거.
아, B 가. 너라도 있어야 돼, 조선아.
세이지 저거, 세이지랑 저거, 제트 저 10년들 저거.
벽을 세웠어.
지들끼리 벽 세우고 잘 노는다 아주 그냥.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루 저기, 요루 저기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이씨, 아파.
아군이 한 명
창님 거기에다가 쏘면 어떡해요?
아, 야, 146, 146. 146, 146.
오,
야, 내가 존나 잘했어. 내가 네 마리 잡았어, 거의.
너 잘했어. 어, 너 잘했어.
쟤 방금
어.
와, 이게?
연막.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샷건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 조심. 벤타로 바꿔. 벤타로 바꾸고 롱으로 빠져.
어, 여기로 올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야, 나이스! 야, 주순이 뽀뽀 이렇게 하네.
아닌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근데 서로 안 함. 왜지?
그거 안 했네?
잡았다.
땅으로 가야겠다.
장막이 생성됐어.
뭐야, 설치하는 거 알아.
잘 싸웠어. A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문제 상황이 터졌다. 이해가 안 간 세이지
재장전 중.
안
행동을 시작으로 이 둘의 스파이크 배그가 시작됐다.
아, 네 명이라.
아니야, 얘.
장막 생성.
무슨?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laughs> 얘네 뭐해?
그냥 노는 거지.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아, 미치겠네.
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
왜 트롤러 신고 가능하지 않아요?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지금 영상 쭉 찍고 있음, 그래서.
응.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각폭장애. 꾸치꾸치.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미친놈들이네. <laughs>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있거든, 클로브.
30초 남았습니다.
클로브 105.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와우.
설치할 생각이 없어, 쟤네. <laughs>
너 저거 설 못해?
지금 가보고 있어.
하지마. 하지마, 그냥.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저거.
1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
뭐하냐 얘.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또라이네.
잠시.
아, 미친.
매치 포인트.
아, 이런 거 점수 하락 막아주면 안 돼요, 근데?
그랬으면은 라이엇이 갓게임으로 평가받았지. 리플레이도 5년 만에 나오는 마당에 만약 보이스트롤 패배에 의한 점수 하락을 복구해줬으면 진작에 갓게임이라고 불렸다.
상대한테 신고해달라고 해.
아, 나 친구 진짜,
훔쳐보실까? 저리 비켜!
진짜 닉네임 꼬라지 보면 진짜 요즘 잼민이들 겁나게 면상 충격 잘 줘야지.
다음은 누구냐?
아, 뭐야, 여기 바로 앞에 있었어? <laughs> 씨.
그래서 형이 잽싸게 도망갔잖아요.
아이씨.
잡았다!
조심해라. 괴물 간다.
하면 됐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있다. 전화인가?
요동보시 잡으러 간다.
등신. 저 저게 걸리고 있어. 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핑 존나게 찍는 거 봐.
어.
이거.
주시야.
와.
아,
뭐야.
수비팀 승리.
아, 미친 애기들.
이걸 져.
근데 서로 몰랐다 위치.
그니까.
이응, 기읍, 비읍, 리을은 뭐냐?
이거 벌레.
이거 벌레? 끝까지 성질 긁는 게 참 대단하다.
미친놈들이네.